까꿍.
이안아, 이거 한번 열어볼까 같이?
응.
응. 뭘까요?
있어요.
짜잔. 짜잔! KBL 나쵸 주문했습니다. 드디어 도착. 어디에?
은정이 여기.
원숭이?
응.
이안이 아는 원숭이야?
응.
어디서 봤지?
은정이야.
<laughs>
은정이, 은정이.
원숭이?
응.
우리 이안이가 아는 원숭이에요?
응.
음.
하려고 합니다. 장난을 안사를 하려고 합니다.
<laughs>
후.
뭘 축하하는데? 원숭이 생일이야?
응.
<laughs>
하려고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딱 다섯 개만 일단 사봤고요. 오늘은 하나만 뜯어볼 거예요.
이거?
오늘은 하나만 뜯어볼까?
이거야?
어, 여기 이제 카드가 들어있어. 이렇게 생겼고, 요 안에 카드가 들어있다고 쓰여있고, 이안이가 아까 여기 원숭이를 보고 알아봤어요.
이거 뭐야?
누구?
이거.
아빠 거야? 요거?
응.
어, 이거 아빠 팀이지?
응.
썬더스?
응.
어, 이안아 이것도 쏟겠다.
이거, 이거 뭐야?
어, 이거 열어볼까요?
응. 아빠 카드 있어?
어, 아빠 카드 있다?
봤어?
열어보자. 보진 않았어. 누구 나오는지 봐봐.
응.
아빠 말고 다른 삼촌이 나올 수도 있어.
삼초,
짜잔. 여기에 일단 열어보면 나초 하나 있고, 나초 소스 있고, 두둥 열어서 보여줘.
삼, 이거, 이거.
엄마 보여줘. 뭐예요?
안 들려도.
진짜로?
어.
봐봐.
진짜로. <laughs> 데릭슨 삼촌입니다. 엠디 삼촌. 와! 이안이 엠디 삼촌 좋아하지?
응.
잘 됐네. 그치?
응.
그거 엠디 삼촌 안 주고 이안이가 가질 거야?
응.
그래?
응.
이거는 아빠 간식이니까 아빠 주자.
응.
아빠 깎아.
카드.
카드는 이거, 이거 하나밖에 없어. 하나밖에 안 들어있어. 이건 깎아야. 봐봐.
카드.
카드? 또 보고 싶어?
응.
음,
많이 보고 싶어.
또 보고 싶어? 하나 더 열어볼까?
응.
음. 자, 하나 더.
하나, 사.
자, 하나 더. 엄마가 이거 열어줄 테니까 이안이가 카드 찾아봐.
응.
알겠지?
응.
짠.
아이고.
또 마찬가지로 과자랑 소스 들어있고, 카드 어딨어요? 누구야?
응?
누구야?
네?
누구야? 엄마 보여줘. 박민채. 우와. 삼촌 본 적 있나?
응.
있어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해? 다른 거?
응.
알겠어. 또 해보자. 과연 아빠가 나올까? 이안이 아빠 카드도 갖고 싶지?
응.
자, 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이안이 이번에 누구 나왔으면 좋겠어?
응?
어?
앞.
아빠?
이거.
아니야, 그 팀은 없어. 지금 다 아빠 팀만이야. 짜잔. 자, 열어봐. 누구야? 누구야?
이거야?
엄마 봐봐. 누구야?
응?
어? 윤성원 삼촌이네.
여기 찍었네?
똑같아? 안 똑같은데. 자, 이제 두 개 남았는데 아빠 나올까?
응. 응.
자, 두 개.
두 개.
두 개. 열어보자.
응.
하야.
해야죠?
어, 자, 여기서 카드 골라봐. 누구야?
커피 장도.
어?
커피 장도.
코피 삼촌. <laughs> 이안이 아까 엠디 삼촌도 나왔는데 코피 삼촌도 나왔네? 자, 그럼 이제 또 다음으로 마지막에 이제 마지막. 아빠 나올까?
응. 응.
아빠 나왔으면 좋겠다, 그치? 근데 아빠가 자기 안 나올 것 같다고 했어.
응. 응.
한번 볼까? 이번에 누군지?
응. 응.
자. 짠! 누구야? 누구야? 엄마 보여줘.
아빠 나왔어?
엄마 보여주세요.
아빠 아니야.
누구야? 대성이 삼촌이네. 우와, 아빠 빼고 다 나왔네.
아빠는 역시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거 아프네?
아빠가 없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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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여보, 여보 예측대로 안 나왔어, 여보가.
안 나왔어?
어, 근데 왜 안 나올 거라고 생각했어?
야, 왠지 안 나올 것 같았어.
왜? 또 살 거야. 나올 때까지 사겠어.
이거,
이안이는 용병 삼촌들을 좋아하는구나.
이거, 이거, 이거.
어딨어? 못 가줘. 어떤 카드?
안지 삼도.
엠지 삼촌 거?
응, 응.
엠지 삼촌이 제일 좋아? 오.
누가 제일 좋아, 이안아?
엠지 정도.
엠지 삼촌이 누구야? 이안이 엠지 삼촌 누구야?
어딨어?
마카지가.
어?
마커스 데릭슨.
마커스야? 엠지 삼촌 어딨어?
엄마 가져야지.
이야기가, 이야기야.
싫어, 엄마 거야. <laughs> 이안이 엠지 삼촌 좋아?
응,
왜? 이유는 없어?
응,
<laughs> 일단 재료를 사서 가는 중입니다. 오늘은 이안이 머리 뽀글뽀글 하는 날이야. 어, 왜 뽀글뽀글 할 거야? 아, 얼른 가서 뽀글뽀글 할까?
응.
가자, 엄마 손.
응, 어, 나무가 없어졌네?
나무가 없어졌지?
응.
봐봐, 겨울이라서 그래. 나무가 없어졌네.
떨어졌네.
떨어졌네. 가자.
보여줬어.
뭐라고?
보여줬어.
뽀로로 주스?
응.
어떤 뽀로로 주스?
화장 보여줬어.
파란 거?
응.
어제 아빠가 사줬잖아.
또 타서.
또 사줘?
응.
또 먹고 싶어요. 그래도 지금 사줄까 말까인데?
술 먹고 싶어.
먹고 싶어?
응.
이안이 그럼 머리 뽀글뽀글 하는 동안 잘 기다릴 수 있어?
응.
그러면 다 기다리고 나면 엄마가 사줄게.
응.
기다릴 거야?
응.
응 하면 어떡해.
응. 응.
좋아 해야지.
우와.
좋아?
응.
그래. 그럼 잘 기다려, 얌전히.
우와.
네. 일단은 이렇게 사왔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안이는 뽀로로를 보느라고 벌써 정신이 <laughs> 다 팔렸어요. 이안이는 완전 생머리예요. 아빠를 닮아서 완전 생머리고 일부러 머리를 많이 길러가지고 기장은 좀 나오는 상태입니다. 어, 멀티펌? 이걸 일단 머리에 골고루 분포를 해줄 거예요.
아니 머리가 하나도 안 말려있는데 이거? 이게 맞아? 이안아? 가만히 있어봐.
응.
가만히 있어봐. 아니 여러분 어떡하죠? 약간 망한 것 같습니다. 과연 결과가 어떻게 나올까요? 아 진짜 어떡하죠? <laughs> 열 처리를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캡을 쓰고요. 귀도 막고. 귀는 열어줄까 이안아?
응.
이게 더 좋아? 응.
응.
열 처리 해볼게요 일단. 밥 먹을까?
응.
응, 밥 먹으면서 좀 기다릴까?
제주학교 많이
머리 씻고 싶어?
응.
아직 안 됐는데? 머리 씻고 밥 먹을까?
응.
자, 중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보여.
어, 기다려, 기다려. 이안아, 이거 만지면 안 돼. 진짜 큰일 나, 알겠지? 따뜻하지?
말렸어요.
어, 머리부터 씻자. 어, 가만히 있어. 알겠지? 이거 봐, 머리가 뽀글뽀글해졌어. 이뻐? 아니, 머리를 말리기 전인데 벌써 컬이 좀 잘 나온 것 같아요. 한번 말려볼게요. 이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예쁘지? 이안아, 엄마 와봐. 응?
네.
<laughs> 이안이 머리 마음에 들어?
응.
진짜로?
응.
어?
밥, 밥, 밥.
밥 먹을까? 그래. 생각보다 머리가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만족스럽습니다. 근데 너무 금방 풀릴 것 같긴 한데 한 달 뒤에 다시 해주려고요. 이안이 머리 누가 해줬어?
안 먹어.
엄마가 뽀글뽀글뽀글뽀글하게 해줬지? 아빠 오면 자랑할까? 좋아요.
아, 귀여워.
바이 바이.
이안이 뭐야?
바이.
머리 파마했어? 우와, 왜 이렇게 귀여워? 일로 와봐. 아빠 머리 봐봐. 아빠 머리랑 비슷하네. 우리 아들이 너무 귀엽다.
이안이 머리 누가 해줬는지 말해줘 빨리.
누가 해줬어? 엄마가 해줬어? 엄마가 갑자기 말아줬어?
잘했지?
응, 잘 말았네.
진짜?
응.
괜찮아?
응, 너무 귀여운데?
조금 어설프지만.
왜? 이 정도만 입으면 진짜 귀엽네.
그치?
어.
아빠랑 더 닮아지지 않았어요? <laughs> 머리 하니까?
나랑 닮았다고?
어.
왜? 나보다 낫지?
아니 그건 그런데 당연한 얘기하지 말고.
<laughs> 그러면
아니 여보랑 더 닮아졌잖아.
어, 나 다 파마한 거랑 비슷해. 지금 아주 귀여워.
<laughs> 웃겨.